자, 이제 전주에 있는 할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. 한번 구경할까요?
네. <laughs> 여기도 왜 구경을 해?
먼저 여기는 짜잔!
안방입니다.
안방입니다. 자, 또 볼게요. 여기는
작은 방?
뭐야?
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
작은 방입니다. 자, 다시.
응? 여기도 작은 방이네요. 엄마 한복 있다. 서리 큰 거 봐.
한복이다.
서리가
여기 서희 한복 있네요.
서리 한 시연이도 한복 누굴까요? 사진이?
아빠예요.
아빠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빠예요.
아빠인가? 물어봐야 되겠네요, 할머니한테.
아무나 해도 돼요.
물어봐도 돼요?
자, 이제 여기는 거실입니다.
응? TV가 터져서 좋네요, 그지? 응?
터졌어요.
응.
네, 투신을 볼 거예요.
다시 볼 거예요.
네. 투신 보고 잘게요.
네.
내일 다시 만나요. 안녕.
안녕.
오늘 어제 할머니 댁에 왔고 오늘은 저희가 왔어요.
서리가 누구예요?
사촌 동생이에요.
안녕해. 안녕하세요.
잘 안녕 해야지.
서리 안녕해.
잘 안녕.
안녕. 서리가 뭐 쓰고 있어요?
왕관이에요.
누가 만들어줬어요?
제가 만들었어요.
서리 옆에 가보세요. 둘이 왕관 쓴 공주 됐네요.
네. 저희가 초록색을 골라서 초록색 왕관을 썼더니 기타처럼 됐어요.
그냥 옮겨, 옮겨, 아니, 많이.
공작새처럼 됐고, 나중에 초코 케이크 믹스 만들겠습니다.
네, 이따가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
이따가 만드는 거 볼게요. 안녕.